오늘은 천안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밀집되는 곳, 그 중에서도 정말 가장 화려하고 활발한 두정동 먹자골목 중심에 위치한 상가 빌딩 건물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상가 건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이고요. 오늘 매물 굿파트너 부동산에서만 단독으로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낮보다 밤이 화려한 진짜 핵심 상권이어서요. 한마디로 실패 없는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상권이 형성되기를 기다려야 되는 리스크 없이 이미 탄탄하게 구축된 두정동 먹자 골목이라는 인프라 안에 위치해 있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저는 촬영을 위해서 오전에 나와 있고요. 밤이 되면 또 다른 매력이 나오는 곳입니다. 위치는 일 호선 두정역에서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역세권에서 흘러나오는 유입 인구부터 인근 산업단지 직장인들과 단국대, 한기대, 상명대 등 천안의 대학교가 정말 많은데요. 그 대학교 학생들이 모두 모여드는 곳입니다. 직장인의 탄탄한 소비력과 대학생의 젊은 활기가 이십사 시간 끊이지 않는 곳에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살펴보면서 건물의 개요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백일 평, 연면적 삼백이 평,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으로 이루어진 근생 건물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준공된 건물로 법정 주차 가능 대수 일곱 대, 현재 각 층마다 다양한 업종으로 임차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봐 드릴게요.